훈태 삼촌, 오늘 이제 갈 거예요.
어, 준석아. 그래, 맛집 가긴 가야지. 아, 근데 요즘 삼촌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한잔하고 싶다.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곳이 창원 일동실비입니다. 삼십 년 이상 이 동네 주민들의 부족한 알코올을 채워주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날도 동네 손님들로 꽉 차 있었습니다. 자, 메뉴판입니다. 저희도 들어와서 알았는데 치킨도 같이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아, 저희는 치킨은 아니고 이 식당에서 가장 많이 찾는다는 닭곱창을 주문했는데 따라온 일행 중 내장에 약한 사람이 있어서 닭볶음탕 플러스 닭곱창 반반 그리고 명태전을 주문했습니다. 바로 나온 기본찬입니다. 양파, 오이, 깍두기, 쌈장 이상 에이스 반찬은 없습니다. 심심하고 목말라서 바로 한잔하기로 했습니다. 광고 아니고요. 광고하고 싶습니다. 리얼 탄산맥주 테라를 마시고 있는 훈테라입니다. 자, 그리고 닭곱창 볶음탕이 나왔습니다. 일단 비주얼은 국물 많은 닭볶음탕 아니면 국물 많은 닭전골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내용물은 당면과 콩나물, 닭곱창, 닭고기, 각종 야채가 들어가 있었고 안주도 나왔으니 본격적으로 소맥을 말고 있는 훈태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소맥 비율을 어느 정도 말아 드십니까? 아, 표현이 이상한데 죄송합니다. 제조를 하십니까? 저는 칠 대 삼 비율이 제일 꿀 비율이더라고요. 구독자 여러분들의 행복을 위하여 구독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술이 들어가니까 안주가 땡기죠. 국물 한 숟갈 떠서 먹었는데 뜨거웠어요. 식도에 타격을 입은 훈태입니다. 일단 국물 맛은 크게 맵진 않았고 기름도 적어서 좋더라고요. 우리가 잘 아는 국물 많은 닭볶음탕 국물이었습니다. 그리고 궁금했던 닭내장을 한 잔 먹어봤는데 냄새도 없고 쫄깃하니 맛이 나름 고소하더라고요. 그래도 한 가지 아쉬웠던 건 국물이 많은 스타일이라 건더기가 조금 싱겁더라고요. 찍먹 소스가 있었으면 더 좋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당면입니다. 칼칼하고 얼큰한 국물이 적셔진 당면은 크, 진리 아니겠습니까? 술이 한 잔, 두 잔 계속 비워내는 술잔이더라고요. 강제로 뜨거운 감자 먹고 타격 입은 훈태입니다. 제가 이렇게 사네요.
자, 이거죠. 주문했던 명태전입니다. 우리가 아는 이런 명태전이 아니라 머리부터 꼬리까지 통으로 파전 굽듯이 바삭하게 구워 나오는 게 특징이었습니다. 저도 이런 명태전은 처음이라서 너무 신기했어요. 생긴 건 파전인데 이렇게 들면 명태 살점이 올라옵니다. 명태전 맛은 겉은 바삭, 속은 보들보들하니 아, 죽여줬습니다. 짠맛은 없고 매콤한 맛이 많이 났는데 튀김옷에 꼬, 아니 고추가 다져진 게 잔뜩 있어서 그렇더라고요. 술을 한 잔, 두 잔, 세 잔 거부할 수가 없었습니다. 가격은 만 이천 원이라서 처음엔 비싼 느낌이었는데 먹어보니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단면을 다시 보여드리면 살이 이렇게 다들 보이시죠? 숟가락으로 퍼서 먹을 정도로 양은 많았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날 명태전이 더 좋았습니다. 치킨보다 독특하고 어, 맛있었어요. 이날 네 명이서 안주 두 개 주문해서 먹었는데 정말 배부르게 잘 먹었던 것 같습니다. 동네 로컬 술집답게 시끌벅적하게 사람 사는 이야기도 들리는 것도 좋고 이모님들께서도 매우 친절하셔서 좋고 항상 그래왔듯이 잘 먹은 하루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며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섬마을훈태의 맛집 탐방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